남자가 너를 다스리게 될 것이고 너는 네 남편을 사모하게 될 것이다. 남자를 도와주어서 중요한 역할을 해야 되는 남자가 잘할 수 있도록 보조해주고 돕는 사람. 오히려 그렇게 생각하게 된 것은 타락입니다. 뭐 현대인들에게 결혼은 참 심각한 문제죠. 그렇죠? 결혼을 해야 하는가, 독신으로 살아도 괜찮은가. 특히 그리스도인들의 경우에 있어서는 삶 전체를 하나님이 주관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살기를 원한다면 결혼하는 것이 더 합당할까, 결혼하지 않는 것이 더 합당할까라는 질문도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결혼을 왜 하려고 하는가, 결혼의 목적에 관해서 먼저 좀 생각을 해보자면, 옛날에는 결혼의 목적은 자녀를 생산하고 그리고 가정을 이루는 것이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자녀들을 생산해서 가정을 이루도록 하는 것이 결혼의 목적이었기 때문에 결혼을 하고도 아이를 낳지 못하면 칠거지악에 걸리는 그러한 경우도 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시대에 결혼의 목적은 결국은 자녀를 생산함으로 가정을 이루고 대를 이어가는 것이라고 생각했던 그 시대에 결혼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때였습니다. 때라는 것은 결국 자녀를 낳아서 그 자녀가 잘 자라서 자기 역할을 할 수 있을 때까지 부모로서 보호해 줄 수 있는 때. 그런데 옛날에는 수명이 그렇게 길지 않았던 어, 때니까 어, 결혼을 일찍 해야 되는 거죠. 아, 그런 시대를 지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조금 낭만주의 시대에는 결혼의 목적이 뭐냐고 말하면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사는 것이라고 어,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결혼을 할 때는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만나서 그 좋아하는 사람과 그냥 오랫동안 같이 사는 것, 그게 결혼의 목적이라고 생각을 했던 때에 제일 중요한 것은 결국 사람입니다. 언제 결혼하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누구와 결혼하는 게 하는가가 중요한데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한 이십, 삼십, 삼십 년 전만 해도 청년들에게 많이 받던 질문이 사랑이 뭐냐, 사랑하면 어떻게 달라지느냐, 어, 좋아하는 것과 사랑하는 것의 차이는 뭐냐, 그 사람이 정말 어, 내가 원하는 사람인 걸 어떻게 아는가, 그리고 내가 좋아하고 사랑하는 사람을 만난다면 그 사람과 고생을 하면서 살아도 그래도 결혼은 행복할 거다라고 생각을 했던 때가 있습니다. 그때 결혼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사람이었죠. 하지만 그래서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서 결혼한 가정들이 너무 많이 깨졌어요. 그리고 지금 청년들은 그렇게 사랑한다는 부모들이 만났다 헤어지고 싸우고 깨지는 모습들을 보면서 자란 세대죠. 그러니까 젊은이들이 생각할 때는 사랑 때문에 결혼한다는 건 이제는 아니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하는 거 아니다라고 생각하죠. 지금 현대인들에게는 결혼의 목적은 편하기 위해서, 즉 편리함이 결혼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목적이 되어버렸죠. 그러니까 결혼해서 편리함이 목적이 되어버리고 나니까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어, 사람이 아니라 조건입니다. 누가 나를 제일 편하게 해줄 수 있을까? 그러니까 어, 제가 만난 청년들의 경우 결혼에 관한 이야기를 하면 다들 뭐 많은 분들이 아, 결혼해야죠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결혼을 망설여요. 그 이유 중에 하나는 나름대로 이제 전문직을 가지고 솔로로서 익숙한 생활을 하다 보니까 결혼을 하는 게 더 편할까? 아니면 혼자 사는 게 더 편할까? 이제 그 저울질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결혼을 해야 되겠다는 마음은 있지만 왠지 결혼을 하면 조금 더 불편해질 것 같은 생각, 그리고 그 불편함을 참을 수가 없어서 그래서 결혼을 어, 망설이게 되는 어, 경우들이 발생하게 되고, 그래서 이제 발생하는 것이 그러면 결혼은 하지 말고 그냥 동거만 한다든지, 아니면 결혼은 조건을, 나를 편하게 해줄 수 있는 조건을 갖춘 사람과 결혼하고 연애는 사랑하는 사람과 따로 한다든지, 그래서 전처럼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을 한다고 생각하는 것보다는 나를 편하게 해줄 사람과 결혼하고 연애는 따로 하겠다는 생각도 현대인들이 가질 만한 생각인 이유도 결혼의 목적이 좀 달라졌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성경에서 결혼을 이야기할 때는 결혼의 목적은 그냥 내가 편리하자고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단순히 자녀 생산이 궁극적인 목적인 것도 아니었다고 저는 생각해요. 특별히 그리스도인들의 경우에 있어서는 이런 면에서 저는 결혼에 대한 이해도 조금 달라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창세기에 보면 아, 이제 결혼에 관한 이야기, 아, 아담과 하와가 처음 부부가 되는 그 장면이 나오거든요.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말씀하시기를 네가 혼자 사는 것이 좋지 못하니 내가 돕는 배필을 주겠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근데 그 말씀을 하신 다음에 바로 하신 일이 각종 짐승들을 그 앞으로 지나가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짐승들을 잘 연구하고 탐색해서 아담이 이름을 지어주죠. 우리 식으로 하자면 너는 코끼리야, 너는 원숭이야. 그렇게 이름을 다 지어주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네가 혼자 있는 것이 좋지 못하니 내가 돕는 배필을 주겠다라는 말씀을 또 하십니다. 그러니까 그 두 번 하셨던 그 말씀 사이에 각종 짐승들의 이름을 짓게 하셨다면 왠지 제 생각엔 지금 이게 각종 짐승들하고 아담이 선보는 것 같은 장면인 거죠. 너 누구하고 결혼할래? <laughs> 혼자 있는 건 좀 그런 것 같고. 근데 그 돕는 배필을 만약에 기능적으로 생각했다면 뭐 힘센 사자도 영리한 뭐 원숭이도 그런 것들을 생각할 수 있었을까요? 그런데 감사하게도 아담은 아무도 마음에 들지 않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를 깊은 잠에 들게 하시고 그의 갈비뼈로 하와를 만드셨죠. 그가 깨어나서 하와를 보자마자 아담이 했던 말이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내 살 중에 살이라 라고 이야기하고 내가 남자이므로 너를 여자라고 부르리라. 또 이름을 지어줘요. 각종 짐승들의 이름을 다 지어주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하와를 만들어서 하와를 아담에게 보여주셨을 때 아담이 나는 남자이기 때문에 너는 여자다라고 이름을 지어주죠. 근데 이제 히브리어에서 여기에 남자라고 한 단어가 히브리어로는 이쉬라는 단어를 썼어요. 이쉬라는 단어를 썼고 여성이라는 단어는 이샤예요. 그런데 그 이샤라고 하는 끝에 나오는 그 흐라고 하는 접미사는 그냥 여성형이라는 의미일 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남자니까 넌 여자야. 이 말이 우리에게는 그렇게 감동스럽지가 않아요. 너무 당연한 말인 것 같으니까. 영어도 마찬가지예요. 나는 맨이기 때문에 you shall be called woman. 너는 이제 우먼이 될 거다라고 얘기해도 그것도 별로 마음에 와닿지 않는 거죠. 그런데 히브리어에서 이쉬를 이샤라고 부른 것은 이건 같은 단어에 그냥 여성형의 접미사만 붙였을 뿐이에요. 그러니까 굳이 이것을 제가 조금 바꾸어서 번역을 하자고 하면 내가 이쉬이기 때문에 너도 이쉬다. 그 뜻이죠. 나는 이쉬임으로 내 뼈 중에 뼈요 내 살 중에 살이라. 내가 이쉬임으로 너는 이쉬다. 이 말은 바꿔서 얘기하면 너는 나다 그 말이죠.
너하고 나하고는 같다. 그런 의미에서 이제 그 이름을 어, 이 지어주는 거죠. 그러니까 이름을 지어줬지만 결국은 같은 이름을 썼다고 말해도 뭐 틀리지는 않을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그에게 돕는 배필을 주겠다고 하셔서 하나님이 주신 그를 너는 나야 라고 그렇게 말한 것이 결혼이었다라고 어, 처음 나오는 결혼의 이야기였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우리가 돕는 배필이라고 이야기를 하면 이 타락한 인간들은 이 돕는 배필을 자꾸만 종속적인 개념으로 이해를 하려고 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것은 저는 좀 더 전문적인 의미로 보아야 되지 않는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 제 아내만 해도 사실 그렇거든요. 제 아내 보고 목사님 내조 잘하세요 이러면 그날 저는 굉장히 피곤한 날이거든요. <laughs> 그러니까는 내조를 잘한다, 보조해주고 돕는 사람이라는 그러한 의미로 돕는 배필을 이해하는 거죠. 그렇게 보면 돕는 배필은 종속적인 개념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돕는 배필이라고 했던 이 단어를 제일 많이 사용된 곳은 사실은 하나님입니다. 그러니까 돕는 배필은 종속적인 개념이라기보다는 오히려 제가 볼 때는 전문적인 그러한 없으면 안 되는 조력자 아니면 동행자라고 그렇게 부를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 어떨까 싶어요. 내조라는 말에 대해서 제 아내가 이제 갖는 불편함도 이제 그런 이유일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치과 의사가 차가 고장났어요. 그러면은 차 그 수리하는 분을 찾아가서 도움을 받습니다. 그때 치과 의사에게 차 수리하시는 분은 돕는 자예요. 그렇죠. 그리고 그 차를 수리하는 그 수리공이 이가 아프면 치과를 찾아가야 되죠. 그리고 치과 의사의 도움을 받습니다. 그런 경우에 전문적인 서로 도움을 하는 거죠. 그런데 만일 아주 훌륭한 요리사가 있다고 가정해 볼까요? 근데 이 요리사는 너무 훌륭하기 때문에 자기는 멋을 내고 맛을 내는 일만 하겠다고 생각해서 거기에 보조 요리사를 두죠. 그리고 보조 요리사는 그 요리사가 요리를 잘할 수 있도록 양파를 깐다든지 설거지를 한다든지 그런 보조적인 일들을 하는 거예요. 덜 중요한 일들을 하는 거죠. 그 일들은 요리사가 할 수 있는 일이에요. 하지만 요리사는 더 중요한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덜 중요한 일들은 덜 중요한 사람에게 맡겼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이 경우에 도, 돕는 사람이라는 말의 의미는 종속적 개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제 아내에게 목사님 내조를 좀 잘하라고 이야기할 때 그 의미는 저는 굉장히 중요하고 그리고 큰 이 목회라는 일을 하는데, 이 목회라는 엄청난 일을 제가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빨래하는 거, 설거지하는 거, 애들 숙제 봐주는 거, 이런 일들은 집에서 사모님이 다 해줘서 그래서 목사님이 목회에 전념할 수 있도록, 더 큰 일에 전념할 수 있도록, 빨래하는 것, 숙제 봐주는 것 저도 할 수 있는 일이지만, 그렇지만 저는 더 중요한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일들을 제 아내가 대신해줘서 제가 그 일을 한다고 생각하면 제 아내의 경우는 종속적인 의미가 되는 거죠. 그리고 저는 제 아내는 그런 의미에서 내조를 싫어하는 거죠. 이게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본연의 일이어야지 누군가가 더 잘 되도록 하기 위해서 나는 조금 덜 중요한 일을 해주고 있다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합당하지 않다고 제 아내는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사실 성경에서 돕는 배필을 주겠다고 말씀하실 때 그 의도는 남자를 도와주어서 중요한 역할을 해야 되는 남자가 잘할 수 있도록 보조적인 일을 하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오히려 그렇게 생각하게 된 것은 타락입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만드셨을 때 그때의 그 두 관계는 너는 나야 라는 그 관계를 가지고 서로를 존중히 여기고 귀히 여기면서 그렇게 살아가도록 했다면, 인간이 타락하고 난 다음에 하와에게 내렸던 저주가 남자가 너를 다스리게 될 것이고 너는 네 남편을 사모하게 될 것이다. 여기에 사모하게 된다는 말의 의미는 뭐 좋아하고 뭐 이런 의미라기보다는 오히려 이제 의존적이 된다는 그러한 의미죠. 그렇게 의존적이 될 때 남자가 너를 다스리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여자는 남자에게 순종해야 돼 라고 말하거나 여자는 그냥 남자를 위해서 어, 존재하는 것처럼 남자가 더 중요한 것처럼 말하는 것은 창조의 질서가 아니라 사실은 그것은 타락의 질서입니다. 그 타락한 이후에 높낮이를 이야기하고 타락한 이후에 오히려 순종이라는 이름으로 이 헌신과 그 말에 따라 복종할 것을 요구하고 있는 거라고 저는 보는 거죠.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는 제가 생각하는 애석함이 있다면 여전히 우리는 그 타락한 그 현실과 상황이 아직 회복되지 않은 상황에서 자꾸만 타락의 원리를 가지고 여자는 순종하라고 말하는데, 그런데 순종하라고 말하는 그 의도 안에 너무 남성적인, 남성 지배적인, 즉 타락의 그 이 원리가 깔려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도 아내가 남편에게 순종해야 된다. 그 말의 의미가 아내는 남편을 위해서 존재할 때 비로소 그 존재의 의미가 있고 가치가 있다라는 그러한 의미라고 본다면, 저는 그것은 원래 창조의 원리라고 보기보다는 오히려 타락의 원리라고 보는 게 더 마땅하다 싶을 만큼 우리의 환경은 여전히 타락의 환경이다라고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회복된 그리스도인들로서 이 관계가 회복되고 재창조의 그 이 질서 가운데 살기를 원하는 그리스도인들로서 지금 이 시대에 제일 먼저 회복해야 되는 것은 아내의 순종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결혼을 통해서 어떻게 그가 내가 되었는가 하는 것에 대한 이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결혼을 한다면 저는 결혼을 다 해야 된다고 생각하지는 물론 않겠지만, 결혼을 생각하고 있다면 그리스도인들이 결혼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는 관점은 결혼함으로 내가 얼마나 더 편리해질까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누군가를 만나서 결혼함으로 그를 배려하는 법을 배우고 그를 사랑하는 법을 배우고 그를 이해해 주는 법을 배우고 그리고 그와 함께 살아가는 법을 배우는 것이라고 한다면, 그러면 결혼은 이미 충분히 가치가 있다고 저는 생각하는 거죠. 서로 사랑함으로 배려해주고 용납하고 용서하는 어, 현장이고 그리고 실습장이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결혼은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결혼을 어, 그리스도인들도 또 비그리스도인들도 여전히 편리를 채우기 위한 수단으로만 어, 생각을 하다 보니까 항상 힘겨루기에 관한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어, 하게 됩니다. 근데 원래 성경이 말하는 결혼의 의미는 저는 하나됨, 즉 너는 나야.